어?
바우몬이!
뭐?
뭐?
아니, 저 녀석!
이번엔 진짜야. 진짜라니? 이번에야말로 댐을 완전히 파괴할 작정이라고. 하지만 도대체 뭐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려는 건데?
가자!
그야 물론 마을을 파괴하기 위해서겠지.
마을뿐만이 아니야. 저 마을에 살고 있는 디지몬까지도.
뭐, 디지몬까지? 난 이해 못하겠어. 왜 저렇게 심한 짓을 하려는 거지?
저쪽이 그렇게 나온다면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.
가만히 있지 않겠다니 뭘 어쩔 건데?
사정 봐주지 않고 싸우겠어.
그렇다면 죽이겠단 말이야? 그건 절대로 안 돼. 사내야, 제발 진정해. 진정하고 냉정하게 생각해보자고.
이젠 다른 방법이 없단 말이야.
아니야, 있을 거야. 일단은 댐을 지키는 방법부터 생각해보자고.
저 녀석을 물리치지 않고?
가능하다면, 아니, 반드시 그래야 돼.
그건 무리야. 누나 말대로 하자면 저 녀석의 움직임을 아주 잠시 동안 막는 게 고작이라고.
그럼 선택의 여지가 없단 말이야? 서정우와 스팅몬이 했던 것처럼 해야 되는 거냐고. 정우는 그때 왜 그랬을까? 혹시 그럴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우리 생각이 잘못된 거란 말이야?
난 그렇게 못해! 그런 짓을 하면 우리도 그 녀석이랑 다를 바가 없는 똑같은 사람이 되고 만다고!
그렇겠지.
아니야! 그건 네가 잘못 생각하는 거야. 정우 그 녀석이 적을 물리친 건 틀림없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이유가 있었기 때문일 거라고.
난 사나를 이해 못하겠어. 어떻게 서정우를 저렇게 믿을 수 있는 거지? 난 그렇게 못해. 너희들 중에 혹시 서정우의 메일 주소 아는 사람 있어?
뭐?
내가 알긴 아는데 왜? 그것 좀 이리 줘봐. 지금 뭐 하는 거야? 걔도 D터미널을 가지고 있을 테니까 도움을 청해보려고. 서정우한테 도움을? 그래, 왜 안 돼? 아니. 하지만 걔가 과연 도와줄까? 사실은 와주길 바라면서 난 왜 솔직하지 못할까?
이런. 큰일이야. 저 댐이 파괴되면 이번에야말로 마을은 끝장이라고.